우리가 보통 이제 사회보험, 사회보장적 측면에서 어, 국가에서 지금 사회보험을 보면은 그리고 뭐 공무원연금, 뭐 산재, 군인연금, 사립교원연금, 뭐 많죠, 기타 등등. 이 사회보험에는 각 법률에 대위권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위권 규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동일한 사유로 인해서 타 법률에서 일정한 손해배상이 이루어진 경우에 있어서는 그 금액에 대한 부분만큼은 중복해서 지급하지 않고 어, 대위 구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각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도 예를 들어 자동차 보험으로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면은 이게 업무중 사고다 하면은 산재에서도 어, 청구를 할 수 있겠죠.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보험 양쪽에서 다 대위권 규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동일한 손해에 대해서 중복된 경우에 있어서는 그 손해에 대한 부분을 구상을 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중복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교통사고의 자동차 보험에는 첫 번째 휴업손해라는 게 있습니다. 소극적 손해, 적극적 손해, 정신적 손해, 이제 손해 삼분설이라는 게 있는데, 소극적 손해 보면은 휴업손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장애 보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이 산재는 휴업급여, 장애급여 이렇게 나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사망 시 일시수익이 있는데 산재에는 유족급여라고 이렇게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의 적극적 손해의 치료비, 치료에 있는데 산재에는 이것을 요양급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의 간병비, 가정간호비, 근데 이것을 간병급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사망시 인정하는 자동차 보험의 장례비라는 게 있는데 그건 산재 장의비 이렇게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각 항목별로 해서 명칭을 정해서 어, 구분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자동차 보험과 산재에는 소극적 손해, 적극적 손해 이렇게 나눠지고 각 명칭별로 해서 어, 중복되는 부분을 설명드렸죠. 자, 그런데 예를 들어 소극적 손해에 있어서 휴업급여, 그 다음에 장애급여, 우리가 이제 보통 자동차 보험에서는 이걸 통, 통틀어 가지고 일실수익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을 구분하면은 휴업손해, 휴업손해 이후 나머지 부분이 장애가 있을 경우는 장애 일실수익 이렇게 나눠지는데, 산재에서는 휴업급여, 장애급여라고 딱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자동차 보험 교통사고로 해가지고 피해 보상에 대한 부분을 휴업손실 또는 장애보상을 받고 난 뒤에 산재에서는 휴업급여, 장애급여라는 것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만약 예를 들어 가지고 자동차 보험으로 피해 보상 금액이 산재에서 있는 휴업급여, 장애급여와 중복되는 부분에서 더 많은 차이가 있을 때 이것이 다른 적극적 손해나 기타 다른 손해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것이 사실 문제입니다. 오늘 다루게 될 내용이 바로 이 문제입니다. 무슨 이야기하면요, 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로 이제 피해자분이 산재로 청구를 했습니다. 산재에서 어, 요양급여 치료도 하고 그 다음에 휴업급여, 그 다음에 장애급여까지 청구를 할 수 있는데, 이분이 산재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입원 기간 말고 외래 통원기간 중에도 휴업급여를 칠십 퍼센트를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이 교통사고로 해서 오랜 기간 동안에 휴업급여를 칠십 퍼센트씩 계속 입원 외 통원치료 기간 쭉 받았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자동차 보험에 있어서는 일시 수익에 대해서 휴업 손실이 있고 장애 보상이 있는데, 산재에서는 휴업급여 외에 장애급여량이 따로 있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동차 보험에는 휴업 손실 부분은 입원 기간 동안에만 백 퍼센트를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장애를 산정하지 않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산재를 해서 일 년 동안 예를 들어 휴업급여를 받았다고 합시다. 그런데 일 년 동안 휴업급여를 받았는데 자동차 보험에서는 휴업 손해라는 것이 입원 기간 동안에만 인정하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보다는 산재로 휴업급여를 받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얘기죠. 물론 칠십 퍼센트 받는다 하더라도. 거기다가 자동차 보험에는 손해에 대해서 과실까지 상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실이 많으면 많을수록 휴업 손해에 대한 부분은 훨씬 더 적겠죠. 반면에 산재에서는 휴업급여 금액이 훨씬 더 많이 자동차 보험은 많이 지급해야 됩니다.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손해배상에 있어서는 산재로 보상되는 금액보다도 자동차 보험을 해서 보상되는 금액이 더 많을 경우에 있어서는 산재 보상 외에 추가적으로 자동차 보험으로 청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산재에는 휴업급여, 장애급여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금액이 구분된 부분에 대한 것은 타 범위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휴업급여를 받았다면은 피해자 입장에서는 휴업손해에 대한 부분을 청구하지 않고 휴업손해 외에 나머지 장애에 대한 일시수익에 대한 부분은 산재로 하는 것이 아니고 자동차 보험으로 청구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으로 청구할 때는 휴업급여를 받은 것 외에 나머지 장애급여 위자료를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어, 법원을 통해서 자동차 보험 상대로 청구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이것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주의 골자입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산재로 먼저 청구를 했다고 했을 때 휴업급여가 산재는 과실관계 같은 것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과실이 있더라도 평균 칠십 퍼센트를 돈을 받기 때문에 휴업급여로 일정, 일정 금액을 다 받으시고 난 뒤에 휴업급여는 입원 또는 입원 외에 통원치료 기간 중에도 다 인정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휴업급여 손실을 다 청구를 하고 자동차보험을 청구할 때는 휴업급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장애 부분, 그 다음 위자료 부분에 대한 것만 별도로 청구를 하면 되고 휴업 손해에 대한 부분은 별도로 자동차 보험을 해서 청구를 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또 손해이기 때문에. 그래서 휴업급여 받는 만큼에 대한 부분은 산재로 하시고 자동차 보험 할 때는 휴업 손해에 대한 부분을 제외한 장애하고 위자료만 청구하는 것이 유리하다 하는 것이 제가 오늘 말씀드린 주요 요지입니다. 조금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오늘은 일반인들의 입장에서 가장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자칫 이것을 놓치는 경우 오늘 중요한 팁을 제가 오늘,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산재 자동차 보험과 관련해서 중복된 부분에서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청구하는 것이 유리하다 하는 내용을 가지고 오늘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